눈을 지그시 감습니다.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. 자신의 마음속을 바라봅니다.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봅니다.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마음속에 있는 하나하나를 날려보냅니다. 마음속을 텅 비웁니다. 순수하고 맑은 새 마음을 받아들입니다. 편안한 자신을 느낍니다. 몸과 마음이 더없이 편안하고 자유롭습니다. 나의 숨의 길이에 리듬을 타고 편안하게 호흡을 시작합니다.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. 배와 가슴이 부풀어 오릅니다. 배가 등 뒤와 맞닿을 정도로 숨을 깊이 내쉽니다. 숨을 깊이 내쉰 탄력으로 등줄기 중앙으로 쭉 끌어올리며 자연스럽게 마십니다. 이때 숨, 숨과 의식을 등줄기를 지나 몸 정가운데 머리 맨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는 혈자리인 백회로 가져옵니다. 아래배가 등 뒤와 맞닿을 정도로 천천히 깊이 내쉽니다. 혹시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 생각에서 빠져나와 다시 나의 호흡을 바라봅니다. 천천히 숨을 들이마실 때 내 안으로 신선하고 깨끗한 에너지가 내 몸을 가득 채웁니다. 천천히 나가는 호흡에 내 안의 걱정, 근심, 스트레스들이 빠져나갑니다. 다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하는 호흡에 내 몸의 긴장들이 손바닥, 발바닥으로 빠져나갑니다. 자연과 하나 되는 참된 호흡, 생명의 호흡을 시작하겠습니다.